제가 성형외과를 시작하던 때는 계절로 말하면 늦은 봄 같아요. 꽃 피기 시작할 때, 딱 지금 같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들이 막 발전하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성형외과 역사는 다른 데서도 한번 다루겠지만은 그 당시에 아주 무척 바빴습니다. 첫째가 현미경 수술이라는 게 도입이 됐어요. 우리가 아는 이제 자이스라는 거 아시죠? 렌즈 잘 만들고 카메라 잘 만들고 그쪽에서 나온 수술용 현미경이 굉장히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거는 확대해서 보는 거죠. 우리 눈은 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뭐 10배, 20배만 확대해도 엄청나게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소위 환상의 세계, 미세수술, 현미경 속의 환상의 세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거기서 혈관이 퍽퍽 튀고요. 뛰고 뭐 이런 걸 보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죠. 그걸 하려고 하면 투자가 많아야 됐습니다. 현미경이 있어야 되죠. 그 꼬매는 실은 100마이크론, 그 당시 75마이크론짜리도 있었죠. 그렇게 가는 실. 우리가 마스크를 끼고 숨을 쉬어도 그 실이 날립니다. 바람에 날리는. 그걸 붙들고 하려면 또 기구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시계를 만드는 사람들이 쓴 기구 같은 아주 특수한 아주 얇은 기구들을 가지고 그걸 하죠. 그래서 맨 처음에 그걸 배울 때는 뭐 현미경 수술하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안 된다, 뭐 24시간 동안 뭘 하면 안 된다, 운동을 하면 안 된다, 뭐 굉장히 많았어요. 맨 처음에 실험을 할 때는 보통 쥐를 가지고 실험을 합니다. 그 큰 동맥을 찾아서 실험적으로 자르고 꼬매고 하는 걸 반복해서 숙달을 한 다음에 사람 몸에 그 시술을 할 수가 있죠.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아마 1970년대 말일 텐데요. 다리가 잘라진 걸 붙였던 기억이 납니다. 그 경희대학교 계신 유명철 교수님께서. 그래서 뭐 신문 한 면이 났죠. 그 다음에 그게 알려지면서 미세수술이 새로운 술기로 각광을 받게 됐습니다. 근데 그거는 잘라진 거를 잇는다고 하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동맥, 정맥 기본이죠. 그 다음에 신경, 뼈, 힘줄, 피부 여러 가지가 있죠. 그것들 차근차근 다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건 동맥, 정맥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또 하는 수술이 잘라진 걸 잇는 것 외에도 우리 몸의 결함 부위를 채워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허벅지에는 큰 살덩어리를 이만큼 떼어서 이만큼 떼어서요.
등판이 결함, 암이나 또는 결함이 있을 때 이걸 갖다 붙여주는 겁니다. 동맥 혈관을 정맥을 찾아가지고 이어주는 그런 큰 재건 수술을 할 수가 있었죠. 예를 들면 턱에 암이 있다. 턱을 다 잘라냈다 하면 턱이 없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할 겁니까? 턱을 만들어줘야죠. 그럴 때 우리 골반뼈 있는 데서 뼈를 잘라다가 이걸 만들거나 또 살을 잘라서 다른 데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에는 그런 케이스들이 없었고 제가 레지던트 할 때이기 때문에 케이스를 찾아 수술을 하고 싶은 욕심이에요. 시립병원이나 이런 데 친구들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근데 한 정형외과에서 어떤 환자가 다리가 허벅지에서 잘려가지고요. 허벅지 위에 골반뼈 위에서 잘려가지고 너무 그 결함 부위가 한 40 곱하기 30 이상 돼가지고요. 이걸 다들 피부로 덮을 방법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가서 제 현미경 가지고 실 가지고 가서 등판에서 그만한 살을 떼어다가 여기다 붙여서 했던 기억도 나고요. 또 대퇴골 무혈괴사라고 하든가 피가 안 통해서 대퇴골두가 하는 거, 그런 건 또 옆에 다리에 있는 뼈를 갖다가 거기다 갖다 혈관을 이어줘서 뭐 그런 수술들을 하면서 어떤 사람 그 이야기를 듣고는 방랑검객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웃었던 기억도 납니다. 그게 이제 미세수술이 1980, 70년대 말부터 80년대 나왔던 거고요. 두 번째 큰 것이 얼굴뼈, 여러분 즐거워하실 것 같은데요. 턱뼈 수술, 광대뼈 수술, 뭐 양악, 아주 뭐 광고에도 많이 등장하고 대단하죠. 예, 그거를 시작할 때 제가 참여를 했습니다. 우리 그 당시 미국에서 오신 백세민 교수님이 그런 걸 개발하면서 저도 참여를 같은 선생님 밑에서 그걸 했는데, 세 번째는 그 당시에 하는 게 여러분 다 아시는 겁니다. 지방흡입술, 또 지방주사 그런 것들이 그 당시에 왔고요. 그 다음에 모든 것 박피술, 여러분들 아시는 레이저로 시술한다. 레이저가 만능이 아닙니다. 다 낫게 하는 거 아닙니다. 레이저 시술 많이 해가지고 돈 번 사람 없어요. 레이저 기가 워낙 고가고 아직까지도 레이저 무기를 만드는 것까지 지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줄기세포와 마찬가지로 레이저라는 빛도 우리 몸에서 우리가 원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더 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는 레이저가 해서 뭐 엄청난 비용, 비싼 비용을 가지고 얼굴 깎기, 그래서 미인을 만든다고 그랬었는데요. 지금은 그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박피술. 여러분 아시죠? 약을 발라서 하얗게 해가지고 껍질을 벗기면 굉장히 이쁘게 된다. 그 당시도 유행했어요. 제가 이걸 배우느라고 참 돈 많이 썼습니다. 하는 데마다 다 학회에 쫓아다니면서 구경을 해야죠. 호기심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엔 쓸만한 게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내시경 수술이라는 겁니다.
내시경 수술은 우리 아시죠? 또 자궁도 떼어낼 때 여기 조금 째가지고 몇 군데에서 그걸 꺼낸 간도 그렇죠. 뭐 여러 가지로 이용, 콩팥도 그렇죠. 예, 위암도 그렇죠. 저희는 뭐 쓸데가 없었는데 이 내시경 두피에 몇 군데 구멍을 내서 기구를 집어넣어서 우리가 원하는 피부를 잡아당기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 시술법이 처음 나왔을 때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중요한 성형외과의 발전이 제가 성형외과를 막 시작할 때 있었기 때문에 쫓아다니면서 배우느라고 혼났습니다. 반면에 거기서 지금까지 쓰여지는 것은 몇 개가 되지 않습니다. 반 정도는 이미 큰 의미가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참 지나서 2000년대 들어와서 줄기세포가 있는데요. 아직 저도 관심은 있지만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 1980년대 미세수술에 심취해가지고 뭐 아주 온몸을 거의 던져서요. 뭐 서울대학교 병원 최초로 손가락 잘라진 걸 붙여서 수술에 성공한 사람이 저라고 그래요. 남이 그러더군요. 근데 뭐 어쨌든 열심히 했고요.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이 오픈할 때 그쪽으로 가서 구로공단에서 엄청난 그 프레스 기계라든지 또 제지할 때 카터라든지 해서 절단 환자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록적으로 열 손가락이 잘라진 환자를 열 손가락을 다 살린 케이스들이 몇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26시간. 그건 이제 혼자 수술하는 게 아니라 두 팀이 합니다. 오른손 왼손. 그래서 저는 이제 한쪽 손가락에 1번부터 5번까지를 다 했어요. 조금 독하나요? 이쪽은 이제 주임 교수님 하시고 제 밑에 저 교수 전인강 뭐 이렇게 해서 쭉 했고요. 그런데 열 손가락이 잘라진 걸 붙인 건 우리가 처음이 아니고 대만에서 이미 있었습니다. 거기도 칼을 많이 쓰죠. 근데 걔네들은 뭐 10개 중에 9개를 붙였나 그러고 완전히 살린 건 저희가 기록이었던 게 재밌었고요. 그래서 1990년대 혈관, 신경, 또 lymphedema라고 림프 부종이라고 그러죠. 그런 걸 치료하는 방법, 또 큰 신경 봉합술도 했었어요. 그 다음에 미세 수술이 끝나고 나서 저는 이제 새로운 분야에 또 도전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제가 미용 수술을 시작하게 된 동기가 됐습니다.
의학의 변천이라고 하는 걸 우리 생각해 봅시다. 제목은 세상이 달라진다, 달라졌다. 여러분, 인류가 지구상에서 걷기 시작한 건 얼마 된 줄 아십니까? 한 10만 년? 13만 년? 뭐 그 정도일 겁니다. 말, 언어가 생기고 역사가 생긴 건 얼마 안 되죠. 더. 만 년도 안 되죠. 의학은 그 옛날에 인간이 있을 때부터 있었죠. 가장 먼저 있었던 게 주술이죠. 기도하고 무당들 여러 그건 어느 민족이나 또 어느 종족이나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그것만 가지고 안 되니까 이제 식물을 이용해서 어떻게 치유를 하는 방법을 생각했고요. 조금 더 발전돼서 19세기가 되면서 이제 아로마라고 하는 것들도 굉장히 이용했죠. 왜 우리가 영국 영화를 보면 이 모자 쓰고 지팡이 들고 의사가 왕진 와서 가방에서 턱하니 병을 하나 꺼내주면서 이거를 어떻게 타서 어떻게 쓰라. 그게 바로 아로마 테라피, 여러분이 아시는 그 아로마입니다. 또 의미는 있겠지만은 아주 적극적인 치료법은 아니죠. 예를 들면 포도주 같은 것도 굉장한 치료법으로 많이 썼습니다. 그게 이제 고대 중세의학 쪽이라고 하면 점점 발달되면서 19세기 오면서는 진정한 치료의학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이제 소독의 개념이 생기고 세균의 개념이 생기고 현미경으로 이 균을 들여다보면서요. 또 페니실린 같은 항생제가 나타나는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나타나면서 또 마취가 되면서 의학은 옛날 우리 영화 보면 알지 않습니까? 술 먹여놓고 그냥 꽉 잡고 콱 자르고 졸도하고. 지금 이런 것들이 바로 치료의학이 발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치료의학이 발전함과 동시에 사람들은 굉장히 머리가 좋으니까요. 예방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죠. 병이 걸리기 전에 예방을 하자. 또 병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알아서 우리가 고치자. 1840년대, 그러니까 160년 전, 180년 전이군요. 그때쯤에서 런던에서는 템즈강에 있는 물을 가지고 마시고 쓰고 그랬습니다. 거기는 소변 대변이 다 같이 있었죠. 완전히 하수도 같은 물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콜레라 같은 것이 굉장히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수인성 전염병이라 해서 하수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1850년 전쯤 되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많이 우리 환경들이 개선되고 개개인의 한 질환이 아니라 집단 발생하는 질환에 대한 개념들이 정립되기 시작한 것이 예방의학 개념이라고 하겠죠.
1800년대는 영국에서 태어난 아기의 2명 중에 1명은 성인이 되기 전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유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거 아시죠? 그러니까 아프리카 같은 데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우리는 뭐 아예 안 낳지만은 유아 사망률이 그 나라 의학의 어느 정도 수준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뭐 말도 못할 정도로 그래서 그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 화장실, 뭐 좀 그런 이야기를 하자면 프랑스에서 향수가 많이 발달했죠. 그 향수 발달에 가장 큰 힘이 된 게 위생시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아주 멋있는 옷을 입고 그 뭐 무슨 궁이죠? 엘리제 궁 말고 또 무슨 궁이죠? 큰 궁에서 베르사유 궁전에서 행사를 하던 그분들이 소변 대변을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그 당시는 먹고 또 토하고 또 먹고 끝없이 그런 사회였는데 아무데나 보는 거예요. 그 냄새가 나잖아요. 매일 목욕. 아, 요즘같이 목욕하는 사람 없습니다. 샤워 쫙 더운 물 나오고 찬물 나오고. 그 당시는 그게 없었죠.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일주일에 한 번 할까 말까 할 정도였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향수를 썼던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위생이라는 거는 뭐 거리는 뭐 소똥 말똥 말이 그 운반기구니까요. 사람들 위층에서 뭐 소변 버리는 거, 똥 버리는 거, 뭐 그게 일반적인 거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전염병에 노출이 됐겠습니까? 그 다음에 점점 하수도가 생기고 또 그 위생독이 뭐죠? 변기가 생기고 이러면서 누구는 그럽니다. 변기가 생긴 다음에 인간의 수명이 평균 수명이 20년 이상은 늘었다. 이게 의학이 발달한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치료의학, 예방의학이 발달하면서 그 다음 세대가 20세기 말에 행복의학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뭐 많이 쓰는 말은 아니지만 꽤 많이 알려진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정신과도 그쪽이에요. 성형외과도 그쪽이고요. 또 재활의학과도 그쪽이고요. 뭐 많은 새로운 분야들이 지금 뭐 호스피스 같은 것도 그런 쪽이고요. 우리 인간이 좀 더 기본적인 아픈 거에서부터 탈출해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행복하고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하는 것이 의학의 도움을 필요로 하게 됐고요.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이 아시는 미용외과도 급진적인 발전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그러한 흐름을 타고 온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씁쓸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행복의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된 건 아마 경제 발전이 가장 중요한데요. 1988년 우리 서울 올림픽이 되면서 아마 그게 분수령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치료의학과 기본의학, 아시다시피 의료보험으로 해서 보다 광폭적인 의료 혜택을 받고, 그 다음에는 뭐 돈이 많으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 아마 이런 행복. 아, 그것도 있군요. 비아그라도 행복의학의 산물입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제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